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들에 나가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고요. 그러나 약효는 탁월한 이 박주가리 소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철조망이 있습니다. 이 철조망은 북한에서 내려오는 멧돼지를 막기 위한 그런 시설이고요. 돼지 열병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이 박주가리 덩굴은 이런 지지대를 좋아합니다. 네, 땅에 깔리는 덩굴에서는 열매가 거의 달리지 않고요. 이런 지지대를 타고 올라간 덩굴에서 이렇게 열매가 많이 달립니다. 네, 이 잎을 벌레들도 잘 먹는데요. 이게 다 벌레들이 먹은 흔적들입니다. 네, 달달하고 상큼한 게 맛있습니다. 네, 박주가리 잎은 나물로 좋습니다. 생쌈이나 데쳐서 무침으로 이용하면 맛있습니다. 덜 익은 열매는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 또 가지처럼 쪄서 무쳐 먹어도 좋습니다. 네, 또 단단한 열매는 담금주나 발효액을 담그고요. 말려서 차로 끓여 마셔도 좋습니다. 네, 한방에서 뿌리와 지상부 전체를 라마라 하고요. 열매를 천장각, 씨앗을 라마자라 하여 식물 전체를 약용합니다. 양이 많으면 경련을 일으키는 물질이 들어있지만 약재로서 특별한 독성은 없습니다. 네, 잎줄기와 뿌리인 라마는 달고 매우며 평한 성질이고요. 열매 천장각은 맛이 짜며 성질은 평합니다. 네, 요즘 들에 흔해서 누구나 채취할 수 있지만 약효는 탁월합니다. 이 박주가리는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기운을 북돋아 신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자양강장의 작용이 뛰어납니다. 신체 허약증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또한 천연 비아그라라 불릴 만큼 남성 허약증에 좋은 약재인데요. 신장이 허해서 발생하는 유정이나 발기부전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젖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여성의 허약성 냉대하에도 효능이 있고 각종 염증과 피부질환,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폐와 기관지에 좋은 약재입니다. 폐의 기운을 깨끗하게 하며 가래를 없애고 천식을 낫게 하고 백날기침인 백일해에 효능이 있습니다. 이 박주가리를 오래 먹으면 흰머리를 검게 하고요. 뼈가 튼튼해집니다. 네, 또한 장을 윤활하게 해서 대변을 잘 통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박주가리 추출물이 퇴행성 뇌질환을 치료하는 조성물 특허가 났습니다. 치매 등 뇌세포가 손상돼 발생하는 뇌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네, 이 박주가리는 전 부위를 식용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약재로는 보통 말린 잎줄기와 열매를 하루에 10 내지 15g, 생초는 60 내지 90g 범위 내에서 달여서 복용합니다. 네, 요즘 들에 흔하고 약효가 탁월한 박주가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